안녕하세요, 하림아빠입니다. DJI FPV가 발표되면서 FPV 드론에 대한 관심이 증가되었습니다. 그런데 가격이 비싸고 또 FPV 드론을 운영해보지 않으신 분들 중에 입문하고 싶은데 어떻게 입문해야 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이번에 DJI FPV 드론이 발표되면서 함께 발표된 것이 DJI Virtual Flight 시뮬레이션입니다. FPV 드론의 특성상 아크로 모드 비행에 익숙하지 않은 경우에 첫 비행에 사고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따라서 시뮬레이션으로 먼저 연습하는 것이 좋은데요. 그런데 현 상황에서 DJI Virtual Flight는 아이폰에서만 되고 안드로이드 폰에서는 실행이 안 됩니다. 그리고 기체를 구입하여 조종기가 없다면 게임처럼 화면을 터치하여 경험하는 방법밖에 없는 상황인데요. 이 영상은 그것이 아쉬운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. 저렴하게 FPV 시뮬레이션을 경험해 볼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합니다. VR 고글을 활용해서 레이싱 드론을 체험하는 과정을 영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준비물은 VR 고글, 시뮬레이션 조종기, 스마트폰, OTG 젠더가 있으면 됩니다. 첫 번째로 조종기와 스마트폰을 연결하고요. FreeRider 앱을 실행합니다. 조종기를 켠 다음에 FreeRider 앱에 있는 조종기 calibration을 시행합니다. 앱 화면에 나온 대로 하나하나 스틱을 움직여서 calibration을 진행하면 됩니다. 자, calibration 됐다면 이제 시뮬레이션을 할 수 있는데요. 문제는 VR 고글을 사용하려면 핸드폰 화면이 하나가 아니라 두 개로 나누어져야 가능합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두 개로 나누는 그 모드를 설정해야 하는데요. 화면 분할을 설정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곳에 가서 이걸 누르면 여기에 화면을 두 개로 분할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. 그걸 누르고 여기 밑에 보면 3D로 보여지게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렇게 하고 화면을 켜면 화면이 두 개로 나누어진 걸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것을 고글에 연결을 해서 비행을 하면 됩니다. 혹시 DJI FPV를 구입하시기 전에 FPV를 한번 경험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간단하게 이것을 활용하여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 하림아빠였습니다.